오늘 소개할 대학은 중앙대, 서울시립대, 한국외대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경희대는 따로 분석을 했기 때문에 이 세 개 라인에서 한번 볼 텐데요. 자, 일단 1등급 중후반의 교과 내신으로 지원할 수 있는 그런 대학들이고요. 그다음에 교과 반영 방법들이 다 제각각입니다. 그리고 종합전형을 두 개씩 운영한다는 또 공통적인 특징이 있고요. 또 이 라인의 대학을 논술로 대박을 가고자 하는 친구들이 많이 노리는 대학이기 때문에 한번 이 대학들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교과 전형으로 중앙대는 지역균형이 있고요. 서울시립대는 지역균형 선발, 한국외대는 학교장 추천 전형이란 이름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중앙대는 추천 인원 20명이고요. 자, 그다음 교과 90에 출결 10, 이제 비교과로 되어 있는데 출결만 반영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미인정 1일까지만 만점이고 1일 이상부터 그 다음에 이제 감점하는 이런 시스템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교과는 국영수, 사, 과 이렇게 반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등급이 나오는 공통 일반 과목이 90%, 진로가 10%입니다. 자, 모집인원 503명이고요. 자, 중앙대는 몇 해 전부터 수능 최저가 3합 7인데 거기에 이제 영어 2등급을 1등급으로 같이 쳐주겠다. 1과 2는 같다라는 그렇게 수능 최저를 좀 특이하게 반영하고 있습니다. 영어 3등급이면 별로 이득 보는 게 없지만 2등급 친구들한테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그러한 대학이죠. 자, 한국사는 4등급 이내로 이렇게 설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교과 전형에서의 중앙대는요, 자, 전공 개방 모집 그래가지고 되게 큰 덩어리로 모읍니다. 그리고 일부 학부와 학과를 모집하는 학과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뭐 공과대학, 인문대학 뭐 이런 식으로 덩어리 크게 전공 개방으로 이렇게 모집한다는 거 참고하시고, 이따 우리가 결과 볼 때 어떤 모집 단위들이 있는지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서울시립대 같은 경우는 지역균형 선발인데 추천 인원이 20명이고요. 그 다음에 교과 100입니다. 그리고 과목은 전 과목을 반영하죠. 아까는 중앙대, 그리고 이따 얘기할 외대 같은 경우는 국영수사 과지만 시립대는 전 과목을 반영하고요. 그 다음에 시립대도 정성평가가 도입이 됩니다. 자, 그래서 교과 100 중에서 등급이 나오는 공통 일반이 80, 그 다음에 여기 중앙대처럼 자, ABC로 나오는 진로선택 과목이 10, 그리고 정성이 10입니다. 10%가 들어가는데 그 10%는 교과 학습 발달 상황만 보면서 그 다음에 그 학업 역량을 세 단계로 이렇게 평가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뽑는 인원은 245명이고요. 최저가 3합 8입니다. 이전까지는 3합 7이었는데 3합 8로 조금 완화가 되었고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중앙대, 시립대 요 라인들이 3합 7 라인이었는데 시립대가 3합 8로 좀 완화가 됐고요.
자, 그리고 외대는 학교장 추천인데, 자, 용인에도 캠퍼스 있지만 서울만 단독으로 놓고 얘기를 하는데 각 캠퍼스당 10명이기 때문에 서울에 10명. 자, 교과 100이고요. 국영수 사과 이렇게 반영합니다. 그런데 외대는 참 등급 산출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대학에서도 보여지는 이 결과가 이게 등급으로 말해주면 편할 텐데 자꾸 이렇게 그 환산 점수로 보여주기 때문에 저 위치가 얼마인지를 가늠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 어찌됐건 방법이 등급 환산점 또는 원점수 환산 점수로 중에서 상위값을 적용하기 때문에 이게 참 계산이 어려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충 어떤 위치인지는 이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저는 2합 4입니다. 2합 4고 한국 4등급 이내고, 그러니까 3합 7, 3합 8, 2합 4. 2합 4라는 얘기는 2등급이 그래도 2개 이내인 거잖아요. 3합 7도 2등급이 2개는 있어야 된다는 얘기고, 3합 8이니까 조금 이제 완화가 됐다고 볼 수 있는데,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 따로 소개했던 경희대 같은 경우도 2합 5인데 탐구가 2과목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보통 내신 1등급 중반에서 많게는 2등급 초반까지의 내신 그 점수를 가지고 지원할 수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그리고 외대가 작년하고 달라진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교과별 반영 비율을 적용해서 이렇게 했는데 올해는 그걸 다 폐지하고 모든 학년 모든 교과를 동일하게 반영해서 외대를 좀 더 예측 가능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전엔 참 계산이 참 어려웠었는데 그냥 다른 대학처럼 모든 교과에 동일하게 반영을 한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차피 학교나 또는 학원이나 어떤 또 이렇게 상담을 할 때 그 프로그램 사용해서 관련된 그 등급을 산출해야지 외대에서 알려주는 모집 요강만 보고 계산해서 내 점수가 얼마큼 된다는 건 계산하기 어려운데, 아무튼 외대는 좀 특별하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합전형은 두 개를 운영한다고 했는데요. 자, 서류형과 면접형 두 개씩 다 운영합니다. 공이 이 세 개 대학은 다 운영하고요. 여기 경희대는 빠졌지만 경희대가 많이 들어왔으면 경희대는 하나만 운영하죠. 네오 르네상스 하나만 운영하는데, 중앙대, 시립대, 외대 세 개 대학이 공통적으로 서류형과 그 다음에 면접형 운영합니다. 자, 중앙대는 작년부터 바뀌었죠. 그죠? 이전에는 융합형이 면접이 있었는데 이제는 이제 융합형이 서류 100이고요. 그리고 시립대는 1, 2가 있는데 이것도 되게 헷갈리는데 1이 면접이고 2가 서류형입니다. 외대는 그냥 깔끔하게 서류형, 면접형 이렇게 나누고 있고요. 다 서류 100이고 당연히 면접이 없죠. 자, 중앙대 454명 뽑고요. 시립대는 80명, 외대는 266명인데 특히 시립대 같은 경우는 경영학부만 80명 단독으로 뽑습니다. 이전 전년도 2025학년 대비해서 191명이었는데 80명으로 이 전형은 상당히 줄었고요. 그리고 시립대는 이따 면접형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전통적으로 모집 단위별 인재상을 이렇게 알려줍니다.
다른 대학하고 이건 약간 다르게 개념은 비슷하지만 학업 역량, 잠재 역량, 사회 역량 이렇게 평가 요소를 이렇게 제시하고 있는데 그 모집 단위별 인재상에서도 학업, 잠재, 사회 역량에 해당하는 이러한 요소들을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참고해서 시립대를 지원하면 좋을 것 같고요. 중앙대, 외대 마찬가지로 학업 역량, 진로 역량, 공동체 역량이라는 이름으로 평가를 하는데 평가가 서류형이다 보니까 학업이 다 높죠. 중앙대와 외대는 학업이 높은데 시립대는 잠재 역량, 다른 대학의 진로 역량에 해당하는 역량이 또 높다라는 거, 이런 차이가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중앙대 같은 경우는 융합형 인재가 면접이 없다고 했는데 올해부터 의학부는 1단계에서 5배수를 뽑는 면접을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중앙대의 CAU 융합형 인재와 뒤에 나올 탐구형 인재 차이가 뭐냐면 융합형 인재는 이전에 다빈치 전형이죠. 골고루 잘하는 친구들, 육각형 인재, 내신도 일정한 수준으로 나오고 또 진로도 일정한 활동을 하고 또 이런 학교 생활을 정말 충실했다고 하는 이런 것들, 다양한 활동을 통해 균형적인 성장, 그래서 상당히 점수가 골고루 높게 형성이 되는 반면에 뒤에 나올 CA 탐구형 인재는 자기의 진로 적성 분야에 좀 더 깊이 있게 학습한 이런 학생들을 뽑기 때문에 일반고보다는 특목자사고가 더 많이 뽑힐 가능성이 있죠. 그렇다고 그게 뭐 90%는 이건 아니고요. 절반 이상은 그렇게 뽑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학교만 놓고 보면 현실적으로 봤을 때 탐구형 인재보다는 융합형 인재에 더 아이들이 맞죠. 뭐 그 분야에 특별하게 월등하게 뛰어난 아이들 같으면 탐구형이 맞을 수 있겠지만 전국적으로 봤을 때도 아마 일반고, 웬만한 일반고 학생들은 융합형 인재로 쓰는 게 더 맞을 수도 있을 것 같다. 좀 생각이 듭니다. 자, 반면에 이제 면접형은요, 중앙대는 CA 탐구형 이제 금방 설명했고요. 시립대는 학생종합 원이 면접형이고요. 외대는 그냥 이름이 면접형입니다. 자, 1단계가 배수가 약간 다른데 시립대는 3배수, 외대도 3배수입니다. 그런데 중앙대 같은 경우는 3.5에서 5배수 이런 식으로 약간 학과마다 학부마다 약간 차이가 있는데 전년 대비해서 면접 배수가 약간 늘었습니다. 하지만 모집별로 약간의 차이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모집 예각은 좀 확인해야 될 것 같고. 자, 뽑는 인원이 2단계에서 면접 30%. 근데 시립대와 외대 같은 경우는 면접이 상당히 높지요. 50%씩. 그러니까 1단계 통과가 되고 나서 면접으로 좀 뒤집을 수 있는 개연성이 높다. 그에 반해 중앙대는 좀 약하다. 모집 인원이 509명이고요. 아까 융합형하고 비교해보면 융합형은 454명인데 얘는 509명이니까 그래 좀 더 많이 뽑고요. 자, 이 두 개의 평가 요소를 봐야 되는데 중앙대만 놓고 보면 자, 학업 역량이 서류형은 50이었고 그 다음에 그 면접 있는 이 탐구형 인재는 학업 역량과 진로 역량을 비교해보면 진로 역량이 좀 더 높다. 물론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건 아니지만 어찌됐건 진로 역량이 좀 더 높다.
그리고 면접 평가도 이런 평가 요소를 가지고 평가를 합니다. 자, 서울 시립대 같은 경우도 학업 역량, 잠재 역량, 사회 역량을 이렇게 보는데 시립대는 약간의 여기도 차이가 있지만 서류형에서는 잠재 역량이 50%이지만 면접형에서는 잠재 역량이 40%, 학업 역량이 35% 약간의 조정이 있죠. 자, 외대 같은 경우는 자, 서류형에서 학업이 50이고 진로가 30인데 면접에서는 학업과 진로가 서로 뒤바뀌어 있죠. 그래서 시립대와 외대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해 봤을 때 면접형과 서류형에서 서류형일 때는 학업역량이 더 높고 시립대는 반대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역량들이 더 강세가 있는지를 살펴봐서 시립대 라인이 맞을지 외대 라인이 맞을지 또 중앙대 라인이 맞을지 이렇게 한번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면접 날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그래 논술 같은 경우는 자, 중앙대는 논술 70에 학생부 30인데 그 30 중에서도 교과가 20이고 출결이 10입니다. 그리고 시립대 같은 경우는 교과 80에 아니 논술 80에 교과 20. 전년도에는 논술이 70이었는데 올해는 80으로 10%도 확대가 되었고요. 그리고 시립대는 인문 논술은 없고요. 자연계열 논술만 있습니다. 수리 논술. 그리고 외대 같은 경우는 논술 100인데 자, 이렇게 인문사회, 자연사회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중앙대와 외대는 최저가 있는 반면에 시립대는 최저가 없어요. 중앙대 아까 교과 전형이 3합 7이었는데 논술은 3합 6입니다. 마찬가지로 영어 2등급은 1등급으로 똑같이 반영을 하는데 전반적으로 교과 전형보다 논술 전형의 최저가 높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논술은 제가 강조하지만 1, 2등급 때 학생들이 논술을 그렇게 쓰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교과나 종합으로 붙을 가능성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굳이 논술을 올인할 이유가 없는데 교과와 종합으로 갈 수 없다고 여겨지는 등급대 학생들이 주로 논술을 지원하죠. 3등급 중후반부터 4등급. 근데 이게 그냥 평범한 일반고 학생들이 논술을 뚫기는 쉽진 않아요. 아무리 오래 전부터 학원을 다녀가면서 준비한다 할지라도 쉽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일반고는 일반고인데 좀 수준 높은 일반고, 학군지 일반고 중에서 내신 관리가 좀 어렵지만 실제로 모의고사나 이런 걸 통해서 실력이 증명되어 있는 그런 학교 같은 경우에 일단 최저를 맞춘다는 전제 하에서 본인들이 논술에 대한 강점이 있다고 하는 친구들이 한번 해볼 만한 모습이죠. 내가 단순히 내신만 낮은데 희망하는 대학이 높다고 해서 무조건 대박을 바라는 마음으로 논술에 접근하면 안 되겠다. 현재 우리 3학년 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기말고사를 치르고 있거나 치를 예정일 텐데 다 끝나고 나서 이제 나의 내신이 좋지 않으니까 논술로 한번 가봐야지 라고 막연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동안 보아왔던 수능 성적 모의고사의 그 점수들을 한번 보시고, 특히나 자연계열 논술 같은 경우는 수학이 1, 2등급이 꾸준히 유지가 되면 한번 해볼 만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다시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
자, 어찌됐건 날짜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시립대만 수능 전에 본다. 그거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외대 같은 경우는 2합 4고요. 그 다음에 LD와 LT학부, diplomacy, 그 다음에 트레이드, 언어와 외교, 언어와 무역 이렇게 하는 이 학부들은 최저가 좀 셉니다. 나머지는 2합 4고요. 자, 이제 전년도 결과를 좀 볼 텐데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 과목이 아니라 국영수사 관대 70% 컷을 보면 1등급도 후반, 일부 과에서는 2등급 초반이 되는 학과도 있고요. 그 다음에 모집 단위를 보시면 인문대학, 사회과학, 공공인재 학부, 무슨 학부 이런 것처럼 전공 개방, 그 다음에 학부 단위로 일부는 뭐 교육학과나 유아교육학과처럼 사범 계열은 학과를 뽑는 데도 있지만 큰 틀에서는 학부로 덩어리로만 뽑는다. 그런데 점수대는 1등급 중후반, 그 다음에 2등급 초반대 그런 과도 있다더라. 자, 융합형인재, 이거는 면접 없는 전형이죠. 자, 그런데 이 과들도 보면 과마다 약간의 편차는 있지만 어학계열은 외고나 국제고에서 많이 쓰기 때문에 점수가 좀 더 뒤로 밀릴 가능성이 있지만 전반적으로 2등급 초반, 2.5등급 안쪽에, 그 다음에 이 대학들은 일반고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점수가 뒤로 좀 밀릴 수는 있지만 과하게 밀리지 않는다. 2등급, 2.5등급 안쪽에 많이 형성이 돼 있죠. 교과 전형보다 조금 뒤로 밀린 상태에서 서류가 좋아야 되고요. 게다가 서류 100에다 100인 상태에서 학업 역량을 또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참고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탐구형 인재 같은 경우는 면접이 있는데 진로 역량을 좀 더 높게 본다고 했죠. 그래서 점수가 3등급이 넘어가고 4등급도 보입니다. 그래서 아, 희망이 보인다. 내 내신은 안 좋은데 여기 있으면 되겠다라는 접근으로 하면 안 되고요. 특히나 그것도 평범한 일반고 학생들이 이 내신에만 현혹당해서 쓰면요, 여러분 그 소중한 원서를 날리게 되고요. 게다가 쓸 때는 기분이 좋죠. 하지만 이런 숫자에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물론 과마다 약간 차이가 있는 학과도 있을 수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서류형, 즉 융합형 인재의 입결이 좀 더 높을 가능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탐구형은 좀 더 내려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면접이라고 하는 또 절차도 있기 때문에 점수는 좀 더 내려갈 확률이 있기 때문에 단순히 숫자가 낮으니까 아, 중앙대 만만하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되고요. 아까 그 융합형 인재가 2.5등급 안쪽에 많이 형성이 됐기 때문에 우리 일반고 기준으로는 그보다 조금만 뒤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상태에서 내가 진로에 대한 역량이 충분하다, 그런 친구들이 도전했으면 좋겠고요. 전체 합격자의 그 부분을 분석해 보면 우리 대학에 소개했던 자료를 놓고 보면 지원자의 50% 이상이 특목 자사고가 더 많이 붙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시립대 같은 경우는 일단 지균하고 논술의 점수를 한번 비교해 볼 텐데요. 지균 같은 경우는 전과목이니까 1등급 후반, 2등급 초반이 많이 형성돼 있죠. 지균. 자, 논술 같은 경우는 인문 없고요. 자연만 보는데 점수가 3등급 후반, 4등급 많이 보이죠. 이건 의미가 없고요. 수학 문제 얼마나 잘 푸느냐 그게 관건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학종에 대한 성적인데요. 자, 1과 2가 있는데 1이 면접이 있는 전형이고 2가 서류형이었죠. 자, 1 면접이니까 점수가 좀 더 뒤로 있죠. 과마다 약간 다르지만 2등급 후반, 그죠? 2등급 후반. 그 다음에 서류형이니까 그거 좀 높죠. 2등급 초반, 초중반 점수가 많이 형성이 돼 있다. 자연계열 같은 경우도 자, 2등급 중후반, 그 다음에 서류형은 좀 더 높게 형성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고등학교 유형별로 시립대는 항상 이렇게 얘기하죠. 같은 점수이긴 하지만 이게 일반고냐 아니면 이게 자사고냐 특목고에 따라 약간 다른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일반고의 점수와 자사고, 특목고의 점수가 다르다. 일반고가 제일 점수가 높고요. 그 다음에 자사고, 그 다음에 특목고 이런 순으로 많이 보이는데요. 자, 똑같은 점수대라 하더라도 일반고는 2등급, 2.5등급 안쪽이 많이 형성돼 인문 쪽에서, 자사고는 3등급 초반, 특목고는 4등급이 넘어가는데도 보이잖아요. 자연계열도 마찬가지로 2등급, 2.5등급 전후 안쪽이 더 많이 보이는데 자사고는 3, 4등급도 보이고요. 특목고는 6등급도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평균했을 때 보여주는 숫자는 더 낮게 보여주니까 아, 우리가 내신이 낮아도 붙는다 이게 아니라 그중에 일반고만 따로 이렇게 빼내서 보면 아, 상당히 높다. 왜냐면 아까 교과 전형에서의 교과 전형은 내신 좋은 애들이 붙는 거니까 일반고 아이들의 붙을 확률이 높죠. 그런데 종합 서류에서는 다른 정성적인 평가를 하다 보니까 꼭 내신만 전부로 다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 보여주는 내신 중에서 특히나 일반고 점수를 더 우리가 주목해야 됩니다. 시립대는 이걸 참 잘 알려줘요. 그래서 다른 대학도 이렇게 구체적으로 나타나진 않지만 그런 걸 참고해서 만약에 경희대도 한 4등급짜리가 있으면 아, 그 4등급은 일반고가 아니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근거가 여기 있습니다. 물론 그 말도 맞았는지 틀렸는지를 확인할 수가 없죠. 대학에서 그 4등급 만약에 붙은 학생이 있으면 그 학생이 어떤 학교 출신인지를 알려주지 않기 때문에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자, 이런 데이터에 근거해서 저희가 유추할 수 있는 거고요. 자, 시립대 이거는 이제 어디가 사이트 통해서 이제 50% 컷과 70% 컷을 가져온 건데 아까 이제 평균 등급이었고요. 자, 어찌됐건 1등급 후반, 2등급 초반에 70% 컷이 형성이 된다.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면접형은 제가 이제 헷갈릴까봐 1, 2를 그냥 아예 빼고 면접형을 썼는데, 자, 2등급 70% 컷이 2등급 2.5등급 아까 보통 중후반 나온다 했죠. 근데 이 중에서도 특히나 자사 특목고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보수적으로 좀 더 앞쪽으로 좀 당겨서 생각해서 면접이니까 2.5에서 3등급 사이가 맞을 수도 있겠다. 그에 반해서 서류형 같은 경우는 좀 높겠죠. 2.5등급 안쪽으로. 교과 전형보다 점수가 조금, 그래서 거의 국룰처럼 교과 점수의 0.5에서 1등급, 많이 양보해도 1등급을 넘어서 서류로 뒤집는 경우는 흔치 않다. 이걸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다 보니까 1등급 후반, 2등급 초반이 교과 성적이라면 2.5등급 전후에서 서류의 서류의 그 질, 서류의 그 상태에 따라서, 생기부 형태에 따라서 붙고 떨어지는 게 결정될 수 있겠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외대 결과를 알아볼 텐데, 자, 외대는 항상 이런 식으로 환산 점수를 알려주는데 이 환산 점수가 뭘 의미하는지를 잘 몰라요. 그래서 이제 대입 상담 프로그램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봤더니 산출된 등급으로 따지면 상당히 높게 나옵니다. 뭐 1.3등급 안쪽으로 나오는데 마치 그 동국대 10과목 반영하는 것처럼 상당히 높게 나와요. 그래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외대에서 그 대학별로 환산된 등급을 보여주면 너무 높게 나와서 무서워서 애들이 지원을 못할까봐 그러는 것 같은데, 이것들을 요즘 흔히 말하는 국영수 4 과 또는 국영수 4 이걸로 좀 바꿔서 보면 1등급 후반에서 2등급 초반의 점수인 것 같습니다. 외대는 산출 방식이 특이하기 때문에 특히나 2025학년도까지는 또 그 계열마다 또 반영하는 그 교과목의 비율이 달랐기 때문에 정말 계산하기 어려웠는데, 뭐가 됐든 그 실제 원점수하고 또 환산 점수를 높은 거를 또 치는 그런 대학이었기 때문에 일일이 환산 점수를 계산하기 어렵지만, 이런 점수가 의미하는 게 뭐냐, 1등급 중후반부터 2등급 초, 좀 더 노골적으로 말씀드리면 1등급 후반에서 2등급 초반 점수가 많이 형성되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외대 면접형, 면접이니까 점수가 그 논리 따지면 2등급대에서 많이 나와야 되는데, 특히나 이 외국어 계열은 외고나 국제고 많이 쓰다 보니까 점수가 되게 낮아 보여요. 이렇게 현혹되지 마시고, 외고에 개설되지 않은 과목들은 일반고가 경쟁력이 있지만 외고가 개설된 과목들은 낮은 점수를 보인다는 건 속으시면 안 되고, 외고와 국제고의 학생들이 많이 입학을 하더라. 자, 그래서 이것도 뒤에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외고의 그 종합의 평균 등급은 2등급대 중반으로 좀 형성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서류형 같은 경우도 당연히 서류형이니까 면접형보다는 점수가 좀 더 높게 형성이 되겠죠. 그렇게 해서 보통 2.5등급 안쪽에서 서류형이 좀 그렇게 형성이 되고, 그 다음에 면접형은 좀 거기 좀 뒤로 밀리는 그런 형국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에 보여지는 숫자 자체만 가지고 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외대는 참 친절하게 산포도 이렇게 나타냈는데, 금방 말씀드렸지만 일반고 기준으로 평균 2.4등급이 면접형의 점수라고 설명해서 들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요 정도 이게 파란 게 이제 합격 점수인데 이렇게 많이 퍼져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뒤에 있는 걸 보는데 2.5를 기준으로 해서 일반고 기준으로는 평균 2.4더라, 면접형은. 그러면 당연히 서류형은 좀 더 높겠죠. 그러니까 서류형은 좀 더 2.5등 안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아까 제가 말했던 큰 틀에서 맞습니다. 그래서 넓게는 퍼져 있지만 여기에는 외고, 국제고, 자사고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평범한 일반고 기준으로는 외고를 종합으로 쓰려면 2.5등급 안쪽에서 서로에 대한 장단점을 파악해서 쓰시는 게 좋겠다. 그래서 중앙대가 됐든 시립대가 됐든 큰 틀에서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자기가 준비했던 서류와 학과에 대한 준비들 잘 판단하셔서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말고사를 준비하거나 지금 보고 있는 학생들일 것 같은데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고 내신 마지막까지 관리를 잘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9월달 원서 쓸 때 좀 더 유리한 고지에서 대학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고요. 오늘 이번 한 주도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에 더 알찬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